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13일 주일 아침 긍정확언 외친 지 48일째입니다. 오늘 한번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오늘 주일날 제가 성당을 다닌 게 6월 중순부터니까 한 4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성당을 다니기 시작한 이래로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적으로 다녔고, 이렇게 출석 카드를 보면은 도장이 다 찍혀져 있죠. 예. 이거 보면 참 <laughs> 너무나도 기분 좋고, 예, 오져 죽겠습니다. 스스로 참 잘했다고 칭찬을 하고 싶고, 앞으로도 웬만하면은 빠지지 않고, 특히 성당은 이 주일 아침 예배, 아침 미사만 드리는 게 아니고, 뭐 토요일 날 아니면 주일 아침, 뭐 주일 저녁에도 미사를 드릴 수가 있고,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미사를 드리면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가 너무나도 좋고, 그래서 안 빠지고 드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를 성당을 다닐 수 있게 어떤 길을 열어준 우리 플루 선생님한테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항상 감사한데 특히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신부님 면담을 했었는데 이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종교는 본인을 위해서 다니는 거다. 네. 근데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니까 저한테 좋지 뭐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저한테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종교를 한번 가져보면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 굳이 이렇게 천주교가 아니더라도 종교는 한번 가지시는 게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신앙의 신비여 너무 좋습니다. 자, 하나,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을 통하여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보 걷기를 통해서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